Let's stop. 야, 그 처음부터 다시 할래? 아니, 아니, 아니.
<clears throat>
춥지, 지금.
약간 추워.
오늘도 약간 선택을 잘못한
그냥 이렇게 그냥 학점 살 거야. 학점 충분히 좀 무너질 것 같아.
마이크 다니. 마이크 다시.
그러면 막 좀 많이 숙여야 돼. 난 내 손을 아니, 난
나는
이제
잘 거야.
너
잘 거야.
아니, 그건 약간 싸가지 아니야?
좋은 말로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우리 괜히 우리가 그랬다가 방해 요소 아니야?
근데 우리 완전 응원될 그러니까 우리 골대가 어디야?
여기. 어? 저기냐?
저기지. 저희 이거
아니, 아까 프리킥 할 때 저기였으니까.
우리 골대는 저기다.
어. 하나, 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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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잠시만 잠시만.
지금 좀 약간 결정적인데?
아, 지금 할까? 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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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 둘. 아니, 근데 뭐.
아니야. 아니.
나 해도 돼?
하나 둘 셋 하면
야, 나 영상 한번 찍으면 안 돼?
뭐를 찍는 거를? 아니
우리 하는 거. 진짜 한다?
하나 둘 셋 하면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공사하는 거야. 우리가 공사하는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진짜 데이식스 보고 싶은데.
야, 나도.
아, 창모 너무 행복해, 지금. 아, 나
<clears throat>
티켓팅 해야 되나?
근데 누구였지? 첫날에 누구였지?
에이.
최예나. 아니, 둘째 날이 얘일걸? 처음,
근데 난 진짜 둘째 날을 기대하고
그 윤보라 밴드랑 기억이 안 나.
야야.
내가 수능 망하고 나는 나비 불렀는데.
니 지금 수능 망한 거 공부했어?
응. 수능 망하고.
너무 웃기네.
음.
날씨는 좋아.
하나,
야호.
네, 시작. 하나, 둘, 셋.
어, 너무
너무 부끄러워. 아니야, 근데 엄청 힘이 될걸?
왠지 쟤네가 쳐다볼 것 같아. 왜 이렇게 낮게 나냐?
야, 4분이다. 원수야.
한번 나온다? 한 번 더?
아, 근데 윤도현도
좋긴 해? 좋긴 해, 진짜.
<laughs> 연결됐지.
어.
다음 주에 안 하지 않아? 넌 어떻게 알아, 이거? 나 아까 얘기 들었어. 나
왜 PASC 안 두고 그래요?
너 왜 파스크가 아닌 거야, 지금?
맨날 보는 것 같은데.
들어갔다 나왔다.
아, 나왔어. 아, 다시 들어와요.
<laughs> 영업.
아니, 2학기 때 금공강을 만들지 말고 그러고 싶은데 약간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아니 약간 아니 왜?
그냥 약간 나갔는데 다시 만들지 말고 다시 그러기 약간 조금 그렇지 않나.
2학기 때 금공강을
아니 내가 그러고 싶은 거 내가 말을 해가 해가
왜? 아니야. 나 궁금한 거 있어. 수요일에 누구누구 먹는 거야? 아, 근데 그게 시연이랑 그 하경이가 안 돼가지고 다른 날 정한.
뭐라고?
7일, 7일.
7일이 왜?
너 그 약속 있어서 못 나온다며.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래서 다시 날을 정한.
이상한데.
다시 날 정한대? 근데 나 갈 수도 있는데.
7일 아니야? 어?
나 갈 수도
갈 수도 있지.
갈 수도 있대.
있는데.
얘 뭐야? 어, 진짜?
어.
아, 너.
아니 뭐가 아니 제가 갈 수도 있다고.
아, 아.
야, 김태린.
나는 아바타던데.
김태린 거기 아니다.
아니, 하경이 잘 꼬드겨봐. 언니랑 타협을 해보라고. 근데 그 언니랑 PT를 같이 받아서.
하,
PT야? 나는 그거라고 들었는데. 까팅.
아, 응.
아, 티.
그냥 발음이 비슷하긴 하다.
에?
<laughs> 발음이 비슷하긴 하다.
까팅가 피팅? 뭔가 팅? 피팅? 피팅. 팅. 야, 언니랑 까팅 같이 한다는 거.
그건 말이 안 되는데?
야야야야야. 야야야.
왜?
우리 화이팅 해줄까?
그래. 그래.
하자.
우리 다 같이?
진짜 하자.
아,
진짜 하자.
야, 비싼 귀마.
자, 진짜. 아니, 할 거면 진짜, 진짜 크게 해야 돼.
진짜 크게? 진짜 진짜 크게? 가능?
가능? 야, 문수연 너가 그거 하나 둘 셋 해봐.
진짜 크게 가능?
<laughs>
진짜 크게 가능?
아니, 근데 우리 이런 거 막 다 들어가 보고.
야, 진짜 하면 크게 하자.
자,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야, 지금?
자.
지금?
내가 하나, 둘, 셋 해줄게. <laughs> 잠시. 아, 잠시만, 공이.
야, 쫄? 아, 쫄려.
야, 야, 난 안 쫄.
어, 많이 쫄. 많이, 많이 쫄. 쫄, 쫄려.
난 안 쫄.
그럼 문수연 혼자?
아니, 아니, 그건 쫄. <laughs> 그건 아니고. 야, 내가 하나, 둘, 셋 할게.
어.
하나, 아, 잠시만. 한, 야, 할게? 하나, 둘, 셋. <laughs>
너 왜 안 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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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그치?
야, 지금, 지금?
크게, 크게.
야, 야, 지금 같이 하자. 내가 하나, 둘, 셋 할게.
서준 안 해?
야, 서준아, 네 목소리 안 들리면 다시 한다.
아니야, 아니, 진짜.
야, 안 돼, 안 돼, 갔다 오면 돼.
PASC 화이팅 하면 안 돼?
어.
<laughs>
야, 아니면 너가
아, 상관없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줘.
내가, 오케이.
PASC!
아니, 아니, 아니.
야, 문수연 안 했어.
아, 뭐야.
문수연 화이팅.
아, 모임. 아, 모임. 아니야, 너 나가. 아니, 나가지 마.
PASC 화이팅, PASC 화이팅, PASC 화이팅. 아니, 근데 서준이 목소리도 작았는데?
아니, 근데 약간 억울해서 못 살아, 이러면. 나 억울해서 못 살아, 에스파. 빨리 해, 빨리 빨리. 야, 그럼 다.
<laughs> 진짜 웃기네. 아, 이렇게 하네. 다들.
몇 분이야?
8분 55초.
8분 55초?
8분 57초.
근데 너 후회한다.
그래, 너 근데 너 공연하는 거 저 영상에 다 찍혔거든. 제국이 형 돌려보면서 안 들으셨. 근데 들어서 보면서 제국이 형 항상 계속 쳤어. 다행히 그런 거 치고. 나 오기 전에도 그 얘기 했잖아.
어디 누가?
어, 이은.
아, 그리고 우리 PASC 인기를 해줄 거 하기로 했거든.
오케이요.
너 거기까지 와.
맞아, 거기를 와. 언제 하는데, 근데 우리?
나 조금 친해.
누구랑?
완전 좋아하셔.
아, 괜찮아.
미안해.
아, 하품 난다.
<laughs>
이게 따로 계셨다고.
공어. 아.
아,
아니면 한 세네 번 나오면, 아, 얘 하는구나라고 하시잖아.
이미 그렇게 나오지 않았어?
아, 그래, 그러면은, 아니,
아, 시간 아니
아니, 이미 나보다 많이 나왔을 것 같아. 나 거의 프로 불참러라서.
야, 혹시 마칠 때 그냥 말하고 가면 돼.
아니 그냥 지금 되면 말씀드리려고.
지금 그냥 제국 성냐?
응.
성성.
우리 딱 1분만 있다 얘기하자.
왜?
너무 무서워.
뭐 했는데, 방금?
야,
어? 아,
나 긴장했어.
손잡아줘.
약간 나 손 떨리는 안 좋아해, 그래서.
에, 진짜, 어휴.
나 진짜 너무 긴장했어.
어디 있어, 공?
야, 그냥 왜 말해?
야, 너네 들리겠다.
했어? 했어? 잘했어.
너네는 왜 여기서 뒤에서 너네 민수 언니랑 김태린 너네 왜 피해서 둘이 두 개 돌리고 이러고 있어?
미안한데 그건 나랑 태린이랑 너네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뭐냐?
있는 거 아니야.
나 하고 싶어? 그렇게?
왜 이렇게 싫어하냐? 이러니까 쏙 빠져나가는데.
왜 이렇게 싫어하냐? 야, 그리고 학교는 내가
너
아, 그럼 김태린한테 내가 걸어.
와.
어, 그건 맞아.
야! 네.
그건 맞아. 왜? 그건 맞아.
왜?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난 몰라.
나도 몰라.
빨리 물어봐.
아니, 나
야.
나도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김태린이 나한테도 저렇게 해주면 좋겠다. 김태린이 나한테도 저렇게 해주면 좋겠는데 김태린이 김태린이 나한테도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왜 나도 뭐야? 나도. 뭐야, 너 왜 우리한테 성 있냐? 분명히 성해?
나
그래.
아야.
왜 나한테만 이러는데. <laughs> 귀여워.
귀여워 죽겠네.
아니야?
나 너랑 안 놀아.
나 귀여워.
너랑 안 놀아.
않아. 미안.
너 자아분열이야?
어,
아, 발 아파.
뭘?
내 핸드폰이 지금 여기 없어. 저기 있어.
PASC 이후로.
음.
나 회의해줄게. 내 말 들어봐. 문수연한테 내 캘린더 있어.
언제 했는데, 우리 그래서?
못 정했어.
자, 내 말 들어봐.
나는 그냥 투표만, 어?
7일에 다 되는 거야?
나 됨.
너 그 무지개 뚜껑에다가 아니 하경이가 언니랑 얘기를 해보겠다 했는데 안 될 것 같다 했어.
골 넣었을 때나 골 먹혔을 때나
먹혔을 때는 약간 농담 아니야?
아니 시작할 때 제국이 형이 항상 이렇게
아, 그래? 그런데?
공, 아.
그러면
그리고 그냥 되게 착. 아, 지현이 진짜 착하셔.
근데 가영이는 언제든 시간이 다 괜찮다 해서 했는데 내가 예나랑 같이
맞아. 가영이가 누군데? 얜, 아.
예나랑 우리 단디엠 하기로 했어.
그랬죠?
야, 넌 말 따라하고 난 행동 따라하고.
아, 재밌다. 야, 문수야 놀리기 재밌네.
김태린 나가. <laughs> 김태린 절로 가.
다음 누구예요, 근데?
다음 태린이요.
아, 김태린이요.
야, 김태린 니 딱 뜨고 와라.
어제 오셨어요.
진짜 니 영상 찍으니까 진짜.
그,
어제 윤정이 안 왔나?
야, 어제 안 그 진짜로 나 윤정이가 누군지 모르겠어.
어제 윤정이 왔어?
윤정이가 누구야, 또?
아, 정윤이가 왔다. 아,
정윤이, 아.
그 두 분이 그 행정학교랑 우리랑 말고 다른 분 하나 더 있잖아요.
어, 얘기했어.
성민이 형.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어, 공, 공, 공.
야, 김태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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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린.
제발 나 다 아무 말도 하지 마.
알겠어.
김윤준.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싫다면.
윤정이를 한 번도 안
행정학교랑 다른 분반이랑
아니, 근데 그거 말고도
아, 그래서 결국
그 남성분인지 여성분인지 모르겠어요.
연우? 아, 근데 연우가 약간 정신이
맞아? 나 안 하고 있었는데.
행정 학교들 또 있잖아요.
응.
그러면은 거의 다 이제 보면
음.
그래.
나 이거 왜 이러?
모르겠는 거예요.
그
쭈쭈쭈쭈쭈쭈 쭈.
이 티니핑 유니폼 못 산 게 너무 후회돼.
어,
힘들어.
티셔.
진짜로? 응?
그 앞에 안 앉고 좀 뒤쪽에 앉았어.
아, 저는 모범생이라 앞에 앉아서 몰라요. 맨날 앞에서
나도.
오, 야, 예쁜데?
오, 예쁘지? 야, 이거 못 샀다고, 근데.
봐봐, 문수현 같은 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 유니폼이라 했잖아.
야, 못 샀다고. 이거 합치면 12만 원인데 못 샀다고.
어, 야, 지금이야? 하스파이팅 지금이야? 아니야?
문수현? 아까 문수현 혼자 안 했어.
야, 미안한데 아까 내가 목소리 제일 컸으니까 안 한 거야.
나 아까 좀 진짜 아,
있어, 완전 있어. 야, 김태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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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린.
이거 놀리기 아니야. 뭐? 이거 가져가는데.
아니야. 어디가 너네? 어?
왜?
야, 너 내가 있잖아. 어? 너 내가 있잖아. 어, 뭐야?
우와. 이렇게 넘어갔어.
공 어디가? 아, 아.
학군단 앞으로.
저 공 잡고 오기 힘들겠다. 그치?
맞아. 귀찮을 듯.
네. 야,
어, 누가 넘겨준다.
우와. 착한 사람.
응.
<laughs>
착한 분?
맛있겠다.
뭐?
마라탕.
마라탕? 기대돼? 버터와플 먹자, 우리.
어, 뭐야, 끝이야? 응? 뭐지? 어, 끝, 응.